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 흐름을 살펴보는 IT 뉴스. 여러분께서 지금 보신 영상은 러빗 뉴스입니다. 삼성전자는 십팔 일 새벽 갤럭시 이벤트 이공이이를 진행했습니다. 뭐 평소 같으면 대대적인 언팩 행사 개념으로 진행을 했겠지만 뭐 최근 이슈 때문인지 좀 김 빠진 느낌이 드는 이벤트 행사였습니다. 예, 특히나 뜬금없는 세로 비율의 영상을 공개함으로써 뭐 이건 보는 분들마다 각각의 뭐 생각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뭐 행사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은 갤럭시 A의 새로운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먼저 A33와 A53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자, 공개된 제품은 Awesome Black, Awesome White, Awesome Blue, Awesome Peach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됩니다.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모든 컬러에다 어썸을 붙였습니다. 이 갤럭시 A53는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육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를, A33는 구십 헤르츠 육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스피커에 있어서도 스테레오 스피커를 적용을 했고 A53는 이전보다 영 점 팔 데시벨의 출력이, 그리고 A33는 일 점 구 데시벨의 출력 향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또한 돌비 애트모스도 적용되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서 공개되었던 야외 사용에서의 화면 밝기를 조절하는 알고리즘을 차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A 시리즈임에도 카메라에는 상당히 신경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A33 파이브지 모델의 경우는 팔 메가픽셀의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와 사십팔 메가픽셀의 와이드 카메라, 그리고 이 메가픽셀의 보케 카메라가 적용되었고요. 오 메가픽셀의 매크로 카메라까지 총 네 가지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A53 모델은 A33 모델보다 카메라 화소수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 십이 메가픽셀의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 육십사 메가픽셀의 와이드 카메라, 오 메가픽셀의 보케 카메라와 오 메가픽셀의 매크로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카메라 소프트웨어 부분이라든지 하드웨어 부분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서 이식된 느낌이 강했는데 카메라에 뭐 신경을 쓴 만큼 몇 가지 인물사진 모드 및 동영상 촬영에서의 OIS 및 브이디아이에스 등이 적용되어 화면 떨림을 최소화시켜준다고도 밝혔습니다. 또한 저조도 환경에서의 촬영 성능에 대해서도 강조했는데요. 뭐 이건 카메라 성능보다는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엔진의 역할이 큰 부분 역시 에스 이십이에서 사용된 기술을 차용한 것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세서 부분은 오 나노미터 공정의 프로세서라고만 밝혔는데요. A53는 이전 버전보다 씨피유에서 육 퍼센트, 지피유는 삼십삼 퍼센트, 엔피유는 사십삼 퍼센트의 성능 증가가 있고 A33는 씨피유 이십팔 퍼센트, 지피유 오십이 퍼센트, 엔피유 사백삼십칠 퍼센트의 성능 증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이 프로세서에 대해서는 엑시노스 일이팔공이 아니냐는 추측이 있는데 실제품 및 국내 출시 제품에 대해서 필드 확인을 해봐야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 진행된 발표에서는 스냅챗 및 원드라이브와 관련된 내용이 있었는데요. 뭐 이건 갤럭시 에스 이십이 발표 때 있었던 부분과 동일했습니다. 이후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 그리고 전면에 적용한 고릴라 글래스 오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하는 부분을 이야기했고요. A53 파이브지 모델은 사월 일일부터 사백사십구 유로로 판매되며 A33 파이브지 모델은 사월 이십이일부터 삼백육십구 유로로 판매가 됩니다. 자, 또한 A53 파이브지 모델은 삼월 십팔일부터 사전 예약 판매가 시작됩니다. 현재 A53 파이브지 모델의 국내 사전 예약 구매 가격은 삼성닷컴 기준 판매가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이며 사백사십구 유로를 현재 환율로 계산을 해봤을 때 육십만 원인 것을 감안을 해본다면 거의 국내 환율 환산 기준의 가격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아직 예약 판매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삼백육십구 유로에 판매될 A33 파이브지 모델의 경우 사십구만 원대에 판매될 가능성이 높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개된 A 시리즈의 경우는 사전에 루머로 추측되기로는 A 시리즈에 드디어 엑시노스 이천이백이라든지 백팔 메가픽셀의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라는 등의 추측이 있었는데 A 칠십삼가 나왔다면 모르겠지만 어쨌든 공개는 A 오십삼까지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기존의 A 시리즈에서 훨씬 카메라라든지 사용성 측면에서 보강되었지만 최근 삼성의 분위기를 볼 때 큰 반응을 이끌기는 좀 어렵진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쨌든 최근 GOS 관련 이슈만 없었다면 뭐 꽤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삼월 축하 사연이 꽤 밀렸습니다. <laughs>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육일 타임러시님께서 생일이셨다고 합니다. 너무 늦었죠? 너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달이 이렇게 정신이 없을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제 영상을 좋게 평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우리 타임러시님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육 일에 생일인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자, 렌님께서 육 일에 생일이셨다고 합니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다님도 육 일에 생일이셨다고 하시는데요. 스물여섯 살 처음으로 가족과 함께하지 못하는 생일이셨다고 하는데요. 늦었지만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축하를 드리잖아요. 예, 생일 잘 보내셨죠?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권충양님도 육 일에 생일이셨다고 합니다. 성인이 되고서 처음 맞는 생일이라고 하시는데요. 왜 무서워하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혹시라도 이제 성인이고 하니까 뭐 술자리 때문에 그러시는 걸까, 아니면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러시는 걸까, 이렇게 뭐 좀 궁금하긴 했어요. 어쨌든 무서워하지 마시고 생일인 만큼 행복하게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늦었지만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일단님께서 육 일에 스트리머로 활동한 지 일 년이 되셨다고 하네요. 또 이십이 일에는 생일이라고 하십니다. 뭐 언젠가는 빛이 오겠죠 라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요즘 유튜브라든지 인방 쪽이 워낙 레드오션이 되어서 예전보다 훨씬 힘들어진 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취향이 제각각이듯이 분명 나의 생각과 내 목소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열심히 꾸준히 나의 이야기를 꾸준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에이제이님께서도 육 일에 저녁 휴가를 출발한다고 하셨는데요. 아마 지금은 <laughs> 저녁 하셨겠네요.
민간인으로 돌아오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행복한 민간인 라이프 이제 보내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박도피님께서 구 일에 생일이셨다고 합니다. 뭐 태연님이랑 이렇게 뭐 갔다고 하셨는데 그 태연이 제가 알고 있는 뭐 가수 태연을 말하는 건가요? 뭐 누구죠? 예. 이걸 모르면 내가 너무 늙은 건가? 이상한 건가? 하여튼 모르겠는데 하여튼 또삐님 늦었지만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려요. 자, 뚜벅이님 구 일 선거일이었다고 선물로 대통령을 받습니다라고 하셨는데 생일이신 거죠, 그날이. 예, 늦었지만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통령 선물은 우리 뭐, 예, 원하시는 선물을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받으셨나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난달 사연이었는데 그리피노님이 십 일에 둘째 누나 및 둘째 조카 생일이고 또 둘째 누나 임신 두 달째 되는 날이라고 하셨는데 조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신경을 써주는 삼촌인데 싫어할 수가 없죠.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둘째 누나분이 조카 출산할 때까지 건강하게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삼월 바쁘다 바쁘다 말씀드렸는데 어쩌다 보니까 정말 바빠졌어요. 그래서 영상이 좀 많이 늦었고 뉴스 영상 그리고 여러분들의 축하 사연도 밀리게 됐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최근 코로나 때문에 많이 시끄럽죠. 이럴 때일수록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쨌든 매일매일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